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과자형입니다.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은 아마 아니 나에게 이런 일이 하면서 정신이 거의 나가 있는 상태일 거예요. 이걸 보고 요즘 흔한 말로 멘붕 상태라고 하지. 자, 유튜브 과자형티비는 조만간 가실 분들, 우리 가족 우리 남편 징역에 보낸 분들, 업계에 종사하시는 분들을 주 타겟으로 하는 국내 최초 세계 최초 교정기관 정보를 교류하는 채널이에요. 여러분들은 이 두 번째에 해당되는 분들이고, 이쪽 업계에서는 여러분을 이렇게 징역 수발러라고 불러요. 이거 그냥 내가 지어낸 말이야. 아마 하늘이 무너지고 눈앞이 캄캄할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자. 대한민국에는 매년 남녀노소 이만 명의 사람들이 세계 최초 법원에서 실형을 선고받고 교도소라는 곳에 가게 돼요. 여기서 추가로 내가 사귀는 그이 또는 그녀가 알고 봤더니 구치소 교도소의 단골 손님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기도 하고, 이것들이 사고는 쳤지만 그나마 돈으로 막을 수 있는 사건이라 어찌어찌 해결을 해서 실형을 선고받고 교도소까지 안 가고 출소를 한 사람들까지 더하면은 저 이만 명 이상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거야. 따라서 뭐다? 당신들은 혼자가 아니야. 외롭다 생각하지 말고. 오늘 첫 이야기는 간단하게 끝낼게요. 자, 우선 가장 먼저 생각해 봐야 될 것. 첫 번째, 합의 사건이냐 아니냐를 판단해. 이거는 피해자가 있냐 없냐를 따지는 건데 아마 대부분 열의 아홉은 이 피해자가 있는 사건일 거예요. 두 번째, 인정을 하냐 안 하냐가 중요해요. 근데 대부분 사고를 친 놈들은 지가 안 했다고 하거나 하긴 했지만 뭐가 어떻고 이래서 저래서 어쩌고 저쩌고 살을 붙이는데 어, 앞으로 뭐 그런 얘기는 들을 필요 없습니다. 자, 우리나라 법은 했으면 처벌을 받는 거야. 어찌어찌해서 했다는 두 번째 문제인 거예요. 그냥 열의 아홉은 내 말대로 하면서 일을 보는 게 아마 더 효율적일 거예요. 세 번째, 내가 가용할 수 있는 경제적 능력이 얼마나 되는지를 먼저 잘 따져봐. 네 번째, 억울한 게 있어? 그런데 증거가 있어? 여기서 말하는 증거는 그냥 아주 쉽게 뭐 문자나 사진이나 녹음이나 문서 같은 걸 이야기하는 거야. 뭐 말로만 하는 거는 아무도 안 믿어요. 족같아도 그냥 그렇다고 생각을 해. 그러면은 빨리 변호사를 찾아가. 뭐 어떤 변호사를 찾아야 된다는 건 그 뭐 유튜브에 보면은 그 변호사님 영상들 많이 있으니까 알아서 찾아보고. 다섯 번째, 내가 너무 바빠서 이 일을 제대로 볼 수 있을까 걱정돼? 그럼 역시나 변호사를 찾아. 변호사는 이럴 때 찾는 거지, 너희 안사람이 저지른 범죄를 축소해주거나 있는 죄를 없애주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런 거는 그냥 드라마나 영화에서나 나오는 거고, 변호사는 조력자이지 해결사가 아니라는 거. 여섯 번째, 지출의 우선순위를 잘 정해보자. 형사사건에서 한정된 비용을 가지고 지출의 우선순위를 꼽자면 피해 회복, 경비, 법률 조력이라고 생각을 해. 이건 그냥 내 주관적인 생각일 뿐이니까 잘 참고해 보도록 하고, 자, 오늘은 첫 영상이라 서론이 길었는데 징역수발 세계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앞으로 가면 갈수록 마음은 더 편해질 거예요. 봐봐, 형 말이 맞나 틀리나. 자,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계속.